자, 수학 이천십칠 학년도 삼월 고이 나형 문제 이십칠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항식의 에프엑스를 나누었을 때 몫을 Q, 나머지를 R이라고 했어요. R 이 대입하면 구가 되고 에프엑스는 몹인 큐엑스로 나눠 떨어진대요. 에프 사의 값을 구하여라. 자, 나눠볼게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나눠주면 처음에 x죠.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주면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b. 여기는 얼마큼 한 번 들어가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빼주면 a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이. 자, 큐엑스는 x 플러스 일 되죠. 알엑스는 요거 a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이가 되겠죠. 그때 자, 여기 r에다가 이를 대입하면은 구래요. 그러면은 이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b 플러스 이는 구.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주어진 거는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그 다음 자, 여기 이걸로 나눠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요 인수니까는 요 인수 마이너스를 대입해서 떨어진다는 소리랑 같은 거예요. 그럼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영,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이. 요 두 식을 열, 요 두 식을 연립하면은 a는 마이너스 일, b는 일. 그럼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에프 사를 구하래요. 대입하면은 사십오가 나옵니다. 그 다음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처럼 좌표평면 원, 큐, 씨원이 반지름이 이고 x제곱 플러스 y제곱 사잖아요. 이의 제곱이니까. 그리고 중심이 원점인 이게 원인데 얘를 x축만큼 사만큼 y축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이 돼요. x축 플러스 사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했으면은 이 A점은 C로 이동하겠죠? B점은 D로 이동하고요. 그, 자, 그리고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육, 요 점과 만나는 두 점을 A, B라고 했어요. 그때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근데 이 원과 이 원 같잖아요. 얼마큼 쪼개면은 이, 요 넓이랑 요 넓이랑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돼요. 근데 우리 이 길이 이미 지금 알고 있죠. 엑스 사만큼 와이 삼만큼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이 길이는 오예요. 요 길이만 알면 되죠. 요 길이 어떻게 구해요? 반지름이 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반지름이 이, 요 여기서 여기까지 요 길이는 이 직선과 원점 사이의 거리잖아요. 거리는 자, 거리는 사의 제곱, 즉 이 기, 여기를 h라고 할게요. 그러면 오에이치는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영, 영 없어지고 남는 거는 마이너스 육. 그럼 얘는 뭐예요? 오분의 육이죠. 얘가 오분의 육이라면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에이에이치 길이는 오분의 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 에이비 길이 두 배니까 오분의 십육. 그럼 오분의 십육 곱하기 오, 오죠. 그럼 뭐예요? 십육.